Thank you. Bye, you too. 오늘은 부활절이라 인앤아웃이 문을 닫아서 음, 김치볶음밥을 <laughs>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어저께 오자마자 곱창을 먹었는데 아침에 김치볶음밥 먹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근데 이게 그냥 김치볶음밥이 아닙니다. 진짜 약간 여기식으로 된 건데 여기 사람들이 맛집으로 생각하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진짜 맛집.
한번 가보겠습니다. 뿅!
약간 큰 제주도 같아.
뉴욕!
그렇지 않아?
어, 캘리포니아에서 뉴욕 그러면 애들 싫어할까?
글쎄.
오. 역시 큰 제주도 같은 느낌. 예! So can I have one kimchi fried rice? Kimchi fried rice? And also one regular breakfast. Three 컵을 받았습니다. 예! 어, 여기 앉을까?
나 한번 해볼게.
음, 삼겹살이네. 음. 대맛있다. 대맛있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다음에 오면 사실 안 시킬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이거 두 개 먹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그래도 여기 되게 유행이라니까.
나 좋아. 약간 그런 인도 약간
오, 약간 인도스럽다. 와, 믿을 수 없는 날씨가 미쳤습니다! Easter is coming. 오늘은 Easter입니다. It's Easter today. 여기는 지금 여기 어디지, 오빠?
The Grove Mall.
저 그로브몰이에요. Flip-flop 하나 장만하실래요? 편한 옷 신발은 flip-flop. 와, 캔디 마켓이네. 어, 너무 예뻐. Hello, Happy Easter.
And girls of L A!
Woo!
Welcome to another exciting adventure here at the Grove Charlie. What up?
<laughs>
My name is
정대희 씨! <laughs> 영상 시작할 때
여기 진짜 비싸.
다 있네, 근데. 과연 이게 얼마일까요?
마스야드라는 제품이고요.
네?
심지어 중고입니다.
네? 오!
오천이네요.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여기 tax 포함하면 육백 하겠다.
아, 육백만 원 하겠네요.
오백오십만 원 하겠다.
그렇네요.
제 얼굴만 합니다. 여기 피자가 엄청 비싸요. 밴쿠버에서는 두 조각에 오 달러 정도인데 여기는 한 조각에 사 달러 막 이러네요. How's your L A trip so far?
Not bad.
Not bad. That's it. Beverly Hills, Beverly Hills 이렇게 하려나? 지금 저희는 어디 가요? <laughs> 산타모니카 해변입니다. 여기 어디 뭘 먹으러 왔나요?
와, 그렇게 기다리던 옆, 옆. 아, 치즈, 치즈. 아.
네, 맛있어.
저희는 지금 할리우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야 돼, 건너야 돼.
저희는 지금 다운타운으로 에그슬럿을 먹고 오늘은 디즈니랜드 갑니다. 아! 와, 반응이 없어? 디즈니랜드 갑니다. 아!
뿌뿌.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우후!
그니까.
Hello, can I have one bacon and egg sandwich? And also one Fairfax with the bacon and avocado.
아, 자기 나오게.
아, 비주얼.
자기 나오게, 자기 그냥. 야, 거기 먹어봐. 되게 부드러운 맛이지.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맛 맛있네.
가로로 찍어줄게.
엄청 빨라요. 그쵸?
엄청 막 어떻게 나오는 거야?
저희는 엘에이 다운타운입니다. 우!
이 밑에까지 나오게 이렇게 찍었네, 이렇게.
아, 진짜 센스 없다. 에휴.
이것도 되게 예쁘다, 이거 봐. 이게 여기, 여기 거거든.
음. 어. 유. 음.
인정?
음, 맛있다. 저는 지금 공항입니다. 너무너무 힘들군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음, 그 줘봐.
뭐?
도넛. 엄청 유명한, 유명하다는 아이언맨 도넛 집에서 산 도넛을 먹어봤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말이 제대로 안 나오네요.
아, 뭐야, 이거. 이것도 무슨 말이야.
에휴. 역시 제가 고른 게 정말 맛있습니다. 오빠가 고른 거는 녹았어요. <laughs> 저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어. 제가 고른 건 정말 맛있습니다.
내가 올라왔잖아, 사실.
어?
어, 내가 올라왔잖아.
응?